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코인에 대한 우리 단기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차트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조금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요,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작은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역추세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이 추세 상단을 뚫어내고 더 갈 것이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조정 파동이 이어지면서 저점을 이탈하고 추가적인 낙폭을 가져가게 될 것이냐에 대한 좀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적 관점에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목표가를 점검을 해보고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솔라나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특히나 수익 중이신 분들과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는 익절선 그리고 손절가 관점도 잘 확인해서 여러분들 안전한 대응 전략들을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죠. 본격적인 솔라나 코인에 대한 1월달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빨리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매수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7일 일요일에는 시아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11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면은, 자, 시아코인은 1월 7일 여기서 이제 타점 공략해드리고 약 14원까지 3원 정도, 퍼센트로 따지면은 하루 만에 플러스 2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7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자, 1월 4일 목요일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12,700원의 타점을 잡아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 최근에 가격이 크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과거의 지지라인들을 이제 이탈했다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하고, 그리고 15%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한번 그 가격대를 깨면서 이 밑꼬리 타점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여기서 이제 소통방에서 재공략 타점 전해드리고 다시 15% 정도의 상승이 나오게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5% 단타, 그리고 이중바닥에서 또 타점 잡아서 15% 단타, 그리고 만약에 3중바닥까지 뺐다 반등이 나온다면은 재공략 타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앱토스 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메이저 코인들에 대한 밑꼬리 반등하는 3중바닥, 4중바닥, 5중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계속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크게 변동이 나왔던 우리 파워레저 코인 같은 경우는 1월 3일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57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250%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억을 투자했다면 3억 5천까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코인이 우리 파워렛츠 코인이었는데요. 자, 1월달 갑자기 대량 거래 터지면서 과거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는데, 자, 2,000원 부근까지 시세 나오면서 플러스 250% 정도의 큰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200% 이상의 이제 폭등이 나왔었고, 지금은 그 시세를 반납한 바닥권에 위치해 있으니 다시 한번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는 돌파 구간에서 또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파워렛츠 코인의 플러스 200%의 폭등을 함께 노려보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50%, 100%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을 문자로 받아보시고 타점들 선점해서 올라간 종목을 따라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부해서 안전하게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저점 가격과 고점 가격이 조금 명확하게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11만 원 가격이 이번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이고요. 약 16만 5천 원 캔들이 과거의 고가 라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과 그리고 단기 고점 라인 14만 4천 원 가격의 고점과 이번에 저점인 11만 4천 원의 선을 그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좀 타겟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현 시점 단기 저항대가 14만 원과 14만 8천 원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는 과거에 자, 14만 원을 돌파하고 14만 8천 원을 지켜주고 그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다가 여기를 깨고 돌파하고 깨고 다시 그 자리를 돌파하고, 그리고 그 14만 8천 원 그리고 14만 원 가격대를 자, 이번에 거래량 실린 음봉으로 깨면서 여기를 저항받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다시 또 이탈하면서 이제는 14만 원과 14만 8천 원 가격이 앞으로 솔라나 코인에 대한 단기 목표가, 즉 매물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만약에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가 나오게 된다면 추가 목표가는 약 17만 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16만 원 후반대 정도인데 일단은 뭐 기억하시기 편하게 14만 8천 돌파하면 17만 원까지 추가 상방 노려보셔라. 그래서 솔라나 코인의 현 시점 단기 목표가는 14만 8천 원, 그리고 17만 원 가격 1차, 2차, 3차 목표가 현재 화면 캡처해서 목표가 대응 고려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밑으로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 가격대가 높아져 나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가 매수 타점, 그리고 이 가격을 다시 탈환하고 네, 이 가격을 다시 탈환하면서 여기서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됐었고, 지금은 네, 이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13만원 가격을 기준 잡고 지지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3만원 가격을 이탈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첫 번째는 이 추세를 이탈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과거에 이 13만원 가격대를 방어해 주다가 거기를 깨고 저항받았는데 그 저항받았던 매물대를 돌파했어요. 그러면은 저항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 13만원 가격이 뭐가 된다? 지지반등 예상 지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깨면 안 되는데 여기를 깨는 순간 어디까지? 다시 11만원 캔들, 그리고 11만 5천원 캔들, 그리고 어디까지? 대량거래 터진 캔들 이후에 밑꼬리 캔들인 12만 7천원까지 추가 낙폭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현재 자리에서는 약 13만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12만 7천원 구간의 지지반등 여부까지만 확인하고 이 자리를 깨면 매도했다가 11만원 초반에서 다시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겠다. 그리고 이 가격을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위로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14만원, 14만 8천원, 그리고 17만원까지 추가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기회 보시면서 우리 쌍고가 구간 돌파하는 여부 확인하고, 돌파하면 홀딩해도 되지만은 돌파 못하면 매도하고 다시 얼마에서 11만원 초반에서 재공략 타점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솔라나 코인에 대한 우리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17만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추가적인 폭등도 함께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타점들 정확하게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전략 업데이트에 나가시면서 좋은 투자 수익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물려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평단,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사항들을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월 1일에 공략을 했었던 우리 세이코인처럼 820원에 공략해서 당일 단타로 이제 수익을 또 확정 지었던 코인인데, 자, 타점을 보면은 1월 1일에 공략을 해서요. 1월 2일 날 1,050원까지 약 20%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근데 수익 냈던 코인이 다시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들여서 20% 수익 내고 또 다시 820원에서 여기까지 또 40% 이상, 20% 이상, 40% 이상의 또 타점을 우리가 또 공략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동안 우리 코인 시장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매수해서 수익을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드라마틱하게 빠졌다가 반등하는 이 실시간 타점들을 또 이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들 세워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20% 수익 내고 나중에 빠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40% 급등 타점도 좀 잡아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중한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갈 수 있는 단타 코인의 급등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시세 나왔을 때 추격 매수해서 손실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요 변곡을 미리 선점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는 전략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공부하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